미륵정사를 찾아주신 여러분에게 정말로 감사를 드리면서 제가 뭐 하기 전에 먼저 자, 태극기를 드세요. 만세삼창을 할 거야. 어디 스님 어디 가셨어? 예. 자, 맨 먼저, 예. 맨 먼저
뭘 위해서?
제가 할 게 있어. 자, 오늘 너무 좋은 날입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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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부처님 오신 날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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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법성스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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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 만세 부르신 분들은 노트북 1등 10장씩 만드시고 안 치신 분은 내일까지 살거나 말거나 나도 모르겠어. 이렇게 좋은 날이 없어.
박수 한번 쳐주시고.
사동의 노래 가을 거리고 사방 파도 깊이 스며치는데 영산상 아들아니 야, 지금 제 노래에 같이 하시고 그런 분들은 벌써 얼굴 색깔이 달라. 예, 저분들은 정말로 대한민국에 꼭 있어야 될 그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이게 뭔지 알죠? 내가 이거 왜 차고 왔느냐? 내가 개인 돈으로 쓰려고 그런 게 아니라 요새 김정은이가 날마다 핵폭탄 뭐 겁을 주잖아. 그래서 방어성금에다가 저는 대한민국 애기 많이 낳기 운동 중앙회 회장입니다. 저 소개를 안 해서 그렇지. 여러분들 애기를 너무 애기를 안 낳아서 이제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이모 고모 다 없어.
진짜야 진짜.
이래가지고 되겠냐고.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어. 이제 200년 되면 중국놈들이 와서 다 산다는 계산이 나와 있어.
그래서 회장님하고 저하고 임신하라고 하고 막 해놨어. 회장님.
그렇지, 그렇지. 내가 임신한 걸로 조금 이따 나올 거야 이제.
임신해야 되는데 임신을 안 해. 임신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손 들어봐봐. 회장님 해드릴게.
나하고 거시기 해가지고 회장님이 나하고 거시기 해야 돼.
그래, 회장님하고 동갑이야 둘이.
예.
동갑이니까 같이 해봐.
나하고 딱 맞게 생겼어 벌써. 자, 이제가 이제 남자들이 좋아하는 노래 청춘 고백 하나 더. 박수. 아, 민석이.
이면 그리우고 만나보면.
자, 박수 선생님 만세! 박수 선생님이 최고야. 대한민국 홍보대사야 정말. 자, 6월 중순쯤에서 자, 미국에는 22종을 가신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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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원짜리.
아, 지금 방위성금 그리고 출산 장려금을 내주신 분은 예, 한 500년 사세요. 어쨌든 자, 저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면서 이제 가면춤을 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행사 있으면 우리 서울 스마일 예술단에다 연락만 하면 우리 단원이 40명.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단원이 전부 다 임신한 건 아니죠?